신심명 제십오 게송. 하나의 공은 양단과 같아서 삼라만상을 다 포함하여 세밀하고 거칠음을 보지 못하거니 어찌 치우침이 있겠는가. 마음 그대로의 본심. 마음이 마음도 아닌 이 마음이 살아있어서 허공처럼 모두를 다 껴잡았습니다. 곧 하나의 공은 주관과 객관을 한꺼번에 포용하고 있어 둘이 다르지 않으며 한 가지입니다. 실은 한 가지인 것도 아닙니다. 그러므로 나와 주관이 꿈을 일으켜서 객관 세계가 벌어지는데 주관 객관이 떨어지면 꿈을 깰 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주관의 주체가 무엇인가 하면 곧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주관, 그것이 물이 되고 불이 되고 남자도 되고 여자도 되었습니다. 마음은 본래 명경지수처럼 맑고 평평하여 움직이지 않는 것이지만 이제 바람을 받아 가지고 파도가 이는 것입니다. 가만히 있는 물속에 파도가 튀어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물이 직접 움직이는 걸 파도라고 합니다. 그러니 파도 밖에 물이 없고 물 밖에 파도가 없습니다. 이 마음 자체가 하나인 공, 하나의 공인 이상 이 마음이 어떤 생각을 일으켰다 해서 생각이 마음과 어떤 거리가 있는 것이 아니고 마음이 그대로 생각하는 것뿐입니다. 그렇다고 본래 마음이 달라지느냐 하면 하나의 공이란 본심짜리는 하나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생각하고 있어서 그렇지 내가 내버리면 내내 생각 전의 그 마음입니다. 잠을 못 자도록 무엇을 열심히 생각하여도 생각하는 놈은 역시 아무 생각 없는 그 마음입니다. 그러므로 생각을 놓아버리면 생각 전의 그 마음이 그대로 나, 남아있습니다. 다시 파도를 놓고 생각해보면 물 없는 파도는 생길 수 없지만 파도 없는 물은 있습니다. 물은 파도 전에 그 물이고 파도 칠 때도 그 물입니다. 마찬가지로 마음도 생각 낼 때나 안 낼 때나 역시 그 마음입니다. 그러므로 마음이 주관인 동시에 객관이 되어 이 지구와 내가 둘이 아니라, 아니라 하나입니다. 일공이란 주관 객관이 한 덩어리가 되어서 삼라만상의 대우주를 한꺼번에 다 집어삼키고 있음을 말합니다. 정이란 새라는 말과 같아서 가늘고 섬세하여 곱고 예쁜 것을 말하며 주인이다, 문둥이처럼 생겼다 하는 소견과 기분만 내지 않으면 무슨 편당을 나누어서 시비를 따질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마음 가운데 좋다, 굽다 시비를 가리지만 않으면 그대로 있는 그대로 아무 허물이 없게 됩니다. 곰보는 곰보대로, 문둥이는 문둥이대로, 꼽추는 꼽추대로 우리가 아무 기분만 내지 않고 대한다면 그냥 그대로 좋습니다. 음식도 좋은 음식, 나쁜 음식을 생각하지 않으면 소화도 잘 됩니다. 아무 기분 없이만 먹는다면 우리가 비지만 먹어도 그 속에는 산삼, 녹용이 다 들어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한 생각 가운데 온 우주가 다 벌어지듯이 이 한 생각 가운데 독소도 있고 영양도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기분으로 정추를 가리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성철 스님 해설 읽어보겠습니다. 하나의 공은 양단과 같아서 삼라만상을 다 포함한다, 포함하여 일체유심조, 예, 이 말하고 비슷한 말 같습니다. 앞에서 공, 공했다 하여 아주 텅 빈, 텅 비어 아무것도 없는 줄을 알아서는 크게 어긋나니 이는 단멸의 공에 빠져버립니다. 하나의 공이 양단과 같아서 두 가지가 다 마찬가지라는 말입니다. 즉 하나의 공이란 차로서 부정을 말하고 양단과 같다는 것은 조로서 긍정을 말합니다. 양단을 버리면 하나의 공이 된다는 것은 양단을 부정하는 동시에 양단을 긍정한다. 쌍조, 쌍차는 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둘을 버리고 하나가 되면 그 하나가 바로 둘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의 공이 둘과 동일하게 원융무애함으로 완전히 쌍차 쌍, 쌍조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일체의 삼라만상이 하나의 공 가운데 건립되어 있다고 하는 뜻이 됩니다. 결국 우리가 변견을 떠나 자성을 깨치고 중도를 성취하면 쌍차 쌍조의 차조 동시가 되어 삼라만상과 항사묘용이 여기에 원만 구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공이라 해서 아무것도 없는 텅 빈 것이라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일체가 원만 부족한 것이 공이라 하며 공이 또 공이 아니어서 일체 삼라만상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세밀하고 거칠음을 보지 못하거니 어찌 치우침이 있겠는가. 앞구절에서 하나의 공이란 공공적적하여 일체의 명상이 떨어져 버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여기에 그치지 않고 하나의 공이 양단과 같으므로 일체 삼라만상 그대로가 중도 아님이 하나도 없습니다.
돌 하나 풀 한 포기까지도 중도 아님이 없음으로써 사사무애 한 연, 법계 연기의 차별이 없, 벌어지게 되어 삼라만상을 다 포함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차별이 벌어진다고 하니 어떤 실체의 차별이 있다고 생각하면 큰일 납니다. 삼라만상의 모든 차별이 벌어져 드러났다 하여도 거기엔 세밀함과 거칠음이 있느냐 하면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공이 곧 공이 아니며 공 아님이 곧 공이므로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지만 여전히 산은 산이 아니고 물은 물이 아닙니다. 조금이라도 산이라느니 물이라느니 하는 생각과 산은 높고 물은 푸르다 등 이러한 견해가 있으면 한 가지 공이 양단과 같아서 삼라만상을 다 포함한다는 뜻을 확실히 알지 못한, 못한 사람입니다. 따, 따라서 쌍차 쌍조하여 차조 동시한 무장의 법계에, 법계에 있어서는 세밀함과 거칠음을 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한쪽으로 치우치고 편벽된 것을 볼 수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구절은 모두 상이 다 떨어져 원융무애하고 대자재한 것을 말하는 것이니 세밀함과 거칠음이나 편당을 가지고 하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누구든지 세밀함과 거칠음에 기우는 편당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하나의 공이 양단과 같아서 삼라만상을 다 포함한다는 도리는 절대로 볼 수 없게 됩니다. 일공, 예, 일공은 하나의 공을 이제 바다라고, 바다에 비유해서 청담 스님이 말씀하셨는데, 예, 바다는 예, 파도가 치나 잔잔하나 다 바다 아니겠습니까? 예, 파도가 치면 중생심이고 잔잔하면 부처의 마음이라 할 때, 예, 중생심이나 부처의 마음도 다 예, 바다일 뿐입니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우리 큰 진아는 중생의 마음이나 예, 저기 부처님의 마음이나 다 같은 것이어서 어찌 차별이 있겠습니까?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예, 우리가 중, 우리와 같은 중생심을 내는 것도 다 중생심을 내면 욕심, 욕심과 집착을 내면은 고통이 따르지 않겠습니까? 우리 마음에 고통이 따르면은 그 고통으로 인해서 그것이 또 원인이 되어서 또 깨달음이, 깨어있음이 옵니다. 깨달음과 깨어있음이 곧 예, 고통으로, 고통으로 인해서 오는 게 아니겠습니까? 예, 이렇게 볼 때, 예, 고통이 곧, 예, 부처고, 부처가 곧 고통이라고 달마 스님이 말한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볼 때 중생심이나 우리 부처의 마음이나 같은 마음이라는 뜻이라고 풀이하면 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